여러분, 여러분의 침실에 이것이 있다면 여러분은 지금 충분한 부를 누리고 계시거나 또 아주 행복한 삶을 살아가고 계실 거예요. 하지만 아주 단순한 이것이 침실에 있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여러분, 풍수를 절대 어렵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이 단순하고 아주 간단한 것이 여러분의 삶을 완전히 바꾸어 버린다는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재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항상 비결이 뭐야, 비법이 뭐야 라는 식의 질문을 합니다. 네, 뭘 해도 잘 되는 사람을 보면 저 사람은 도대체 비결이 뭘까 라고 궁금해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 정말 아주 단순하고 간단합니다. 맞습니다. 사람들은 항상 먼 곳에서만 뭔가를 찾으려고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 모든 부자들이 가장 중요시하고 또 가장 많이 신경을 쓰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네, 그들은 그것이 자신의 성공의 비결이었음을 누구보다 잘 안다는 것이죠. 첫 번째로 여러분, 여러분은 얼마나 충분한 수면 조건을 가지고 계시나요? 여러분, 우리 몸은 최상의 신체 또 정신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 하루에 최소한 일곱 시간이나 여덟 시간 정도의 수면은 필요하다고 합니다. 하여 현대의학이나 한의학에서도 거의 대부분의 병증에 관해서 이야기를 할 때 반드시 수면에 관한 질문을 하는 것이고, 또 이것이 모든 질병의 근원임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 말은 의학적으로 잠만 푹 자도 모든 병증을 해결할 수 있다는 것이고, 이는 서양의 성공학 역시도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네, 잠만 푹 자도 훌륭한 대인관계를 만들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자신의 집중력과 활동력이 충분히 잘 살아날 수 있기에 이 잠이라는 것이 사람의 성공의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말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맞습니다. 여러분, 잠을 푹 잘 수 있는 침실 환경을 만드십시오. 네, 그리하면 여러분은 무조건 번영을 얻게 되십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 침실에서는 무엇보다 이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잠을 잔다는 것은 양의 활동이 아닌 음의 활동입니다. 하여 몸을 쉬는 것뿐만 아니라 뇌까지도 푹 쉴 수 있도록 만들어 주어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뇌는 아주 민감하고 아주 예민합니다. 하여 아주 조그마한 거슬리는 것만 있어도 완벽한 수면을 취하기 어렵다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네, 이를 위해서 우선 조명을 가장 중요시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과거와는 달리 현대에는 불빛을 내는 조명들이 너무나도 많아요. 네, 우리의 뇌는 빛이 희미해지면 잠을 자야 하는 시간이다 라는 신호로 받아들인다고 하네요. 이러니 당연히 수면에 방해가 되는 모든 빛들은 차단을 해야 할 것이며, 또 빛이 나는 모든 물체들은 가능한 침대와 멀리 두는 것이 좋다는 것이죠. 그리고 침실의 커튼은 두꺼운 커튼, 암막 커튼을 사용하여 외부에서 창문을 통하여 빛이 새어 들어오는 것을 완벽히 차단하는 것이 좋으며, 그리고 침실의 조명은 단계별로 조절이 되는 것을 사용하시든 아니면 가장 안락한 빛이 나는 조명을 사용하시든 가능한 최대한 어둡게 두시는 것이 좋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여러분, 침실의 배치는 번영의 척도입니다. 여러분, 절대 침실에는 혼란함이 없어야 합니다. 하여 우리 풍수에서는 침실에는 글씨 한 점, 그림 한 점 걸어두지 않는 것이 가장 좋다고 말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가능한 벽에는 아무것도 걸어두지 마세요. 네, 딱 하나 가족 간의 사랑이 담긴 가족 사진을 작은 것으로 하나 걸어두는 것, 이것을 제외하고는 가능한 무엇도 걸려있지 않은 것이 가장 좋다는 것이죠. 맞습니다. 우리의 학문 풍수학은 무의식을 자극해서 의식적으로 행하도록 만드는 학문입니다. 네, 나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벽에 걸린 바지나 외투를 보면서 오늘 낮에 있었던 일들을 생각한다는 것이며, 또 벽에 걸린 달력을 보면서 이번 달의 스케줄이나 그리고 일들을 생각하면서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분명 우리 뇌 속에 렘수면과 비렘수면의 균형을 깨어버리도록 만들 것이고, 여러분의 완전한 휴식 또 완벽한 수면을 막아버릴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절대 업무나 일에 관한 자료들이 침실에 없도록 해야 하며, 또 가능한 전자제품이나 전자기기들이 침실에 없도록 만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네, 우리의 뇌는 아주 민감하여서 이들의 변화되는 전파들을 감지하고 이로 인해 잠을 자는 동안 긍정이든 부정이든 에너지를 생성하게 되니 누구이든 절대 완전한 휴식 또 완벽한 수면이 될 수 없게 만든다고 현대의학에서도 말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즘 침실에서 휴대폰들 많이 보시죠? 네, 이는 풍수적으로도 아주 해로울 뿐만 아니라 의학적으로도 아주 해로운 행동입니다. 여러분, 꼭 침실에 두셔야겠거든 가능한 침대에 누워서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 두시도록 하세요. 여러분, 꼭 명심하십시오. 이 침실은 순수한 또 완벽한 수면만을 위한 공간이 되어야 한다는 그 사실을 말입니다. 네 번째로 여러분, 침실의 소품, 위치, 방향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이는 정말 과거와는 너무나도 다르게 풍수적으로 해석을 해야 하는 부분입니다. 간혹 저에게도 침대의 위치나 방향에 관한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신데요. 여러분, 이 방향이나 위치는 과거 외부의 바람이 침실로 유입이 많던 시절 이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이론이에요. 하지만 현대에는 거의 아파트 생활이 많고 또 주택이라고 하더라도 외부의 찬기운이 실내로 유입이 되는 경우가 거의 없을 것입니다. 맞습니다. 한마디로 현대는 밀폐된 공간이고 실제로 인공적인 바람을 제외하고는 거의 실내로 유입이 되는 경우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아파트에 외풍이 있는 곳 거의 없죠? 혹시 여러분의 집에 지금 외풍 때문에 고생하시는 그런 분 계신가요? 여러분, 하여 침대의 머리 방향을 북쪽으로 두면 안 된다느니 또 위치는 어떻게 두라느니 하는 이야기들은 지금 현대 주택 개념에서는 단 일 퍼센트의 가치도 없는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젠 이런 시대에 맞지 않는 이야기에 현혹되지 마시고 침대의 재질이나 또 침구나 베개, 잠옷, 시트, 침실의 온도나 습도 이런 것에 더 신경 쓰시는 현명한 여러분이 되십시오. 네, 가능한 침구나 베개는 편안하고 안락한 것을 사용하셔야 합니다. 맞습니다. 저는 다른 모든 비용은 아끼더라도 이것만큼은 무조건 편안한 것, 좋은 것을 쓰시라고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과거의 원한금침처럼 편안함, 안락함이 저절로 생길 수 있는 것, 꼭 이런 것을 쓰시라고 권해드리고 싶다는 것이죠. 그리고 잠옷의 경우라면 아주 편한 것, 또 아주 재질이 좋고 부드러운 것을 사용하는 것이 좋은 것이며, 이 침실은 너무 춥거나 더워서도 안 되고 항상 따뜻하다는 느낌 정도의 일정한 온도를 늘 유지해 주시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네, 잠을 자는 동안에는 평소와 달리 우리 몸의 온도 조절 기능이 떨어진다고 하네요. 하여 너무 습해서도 안 되고 온도 역시 항상 일정한 것이 좋은 것이죠. 다섯 번째로 여러분, 꼭 미래를 생각하는 침실이 되도록 만드십시오. 여러분, 이 침실은 항상 반성과 계획, 그리고 내가 이루고 싶은 꿈이 공존을 하는 공간이 되어야 합니다. 네, 세상 모든 성공한 사람들의 단 한 가지의 원칙, 그들은 늘 오늘 하루의 일을 반성하였으며 또 이것이 반복되지 않을 수 있는 수단에 관해서 늘 생각을 하였습니다. 또한 그들은 항상 자신의 꿈을 연상하고 이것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원하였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행해지는 공간이 바로 침실이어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꼭 잠자기 전 십 분간만 침대에 기대어 오늘 하루의 일을 반성하십시오. 그리고 누워서 잠시간 내 꿈이 무엇인지 또 내가 간절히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생각하시고 그것이 이루어졌을 때를 상상하십시오. 그리하면 분명 여러분의 삶은 변해갈 것이고 여러분은 분명 조만간 여러분의 소망을 다 이루어내게 되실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침실의 풍수에서 가장 원칙적이면서 가장 중요한 것에 관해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네, 세상 모든 성공한 사람들은 항상 이런 말을 합니다. 사람의 능력은 거의가 다 비슷하다. 다만 얼마나 건강하게 집중력 있게 자신의 일에 몰입하느냐에 의해 사람의 모든 성패가 결정되는 것이라고 말이죠. 여러분, 이 모든 것이 바로 침실에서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하여 우리 풍수에서는 이 침실을 번영과 성취운을 만드는 곳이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네, 이것이 바로 편안한 숙면이 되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야기 꼭 명심하시길 부탁드리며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늘 올바른 학문과 올바른 지식을 여러분들께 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